안녕하세요. 낚시하는 금동이 금동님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화성에서 제부도에서 출발하는 에코프로아 호를 타고 가지줄 채비에서 미끼는 뽕돌은 49, 미끼는 요렇게 돼지고기를 요렇게 달아가지고 돼지비계를 요렇게 달아가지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왔어. 느낌이 달라. 쭈꾸미! 쭈꾸미로 쭈꾸미 잡기 어떤데? 어? 쭈꾸미로 쭈꾸미 잡았어요. 왔어! 히트! 뜰채! 왔어, 왔어.
와, 크다. 배 올리면 안 돼, 올리면 안 돼, 올리면 안 돼. 물속에서. 좀 더, 좀 더.
아!
아.
빠졌어! 뜰채 못 올리고. 아, 헤이, 조졌네, 이거. 이거 있어! 왔어!
깨요?
꽃게야, 꽃게. 이거 왔습니다. 드디어 첫 꽃게가 뜰채 좀요.
선장님이, 그렇지.
천천히 감고 있습니다. 왔어! 와, 크다.
와, 크다.
와!
와.
오케이! 나이스 캐치! 잡았어!
아.
에!
어우, 축하합니다. 어우, 크네. 있어야지.
첫 꽃게! 나이스! 첫 꽃게, 첫 꽃게! 어떤데, 어떤데? 빵 좋죠? 이야, 내가 딱 한번 잡아보면 바로 안다니까. 괜히 낚시 유튜버가 아니야, 여러분. 첫 꽃게, 첫 꽃게. 어떤데, 어떤데? 이 채비 보여드리면, 그냥 우리 쭈꾸미하고, 갑오징어 하는 요런 가지채비 요렇게 단차 있는 거, 물 가는 날 쓰는 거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바늘을 요렇게 긴 줄에 오늘은 이제 바람이 많이 부니까 길게 했고, 아니면 직결에다가 바로 바늘 다셔도 됩니다. 왔어!
오, 나이스. 히트.
히트!
천천히, 천천히. 급하게 올리면 빠져.
오.
우와, 나이스!
어우.
꽃게 사이즈 좋고.
와, 크다. 와, 크다.
아까보다 더 커, 더 커!
오.
커! 이거 보입니까? 사이즈!
와우.
사이즈 난리 났죠? 아까보다 더 크지? 자, 히트!
그.
묵직해. 커, 커, 커. 빠졌다.
아이고.
자, 빠져버렸어. 엄청 묵직했는데. 에헤이. 아유. 히트!
그. 오케이.
히트! 나이스 캐치! 아, 요번 꽃게 좀 작습니다. 아까보다. 싱싱한 꽃게 히트. 아, 느낌이 제대로 납니다. 이 뾰족한 집게로 딱 잡고 쫙 끌어요. 아, 무게감 제대로 느낄 수 있어요. 손맛 있습니다. 재밌어요.
반응을
히트!
히트.
100년 만에 히트! 안 놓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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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선장님이 안 치다. 선장님이 뜰채로 쳐가지고 밀어서 떨어뜨렸어. 아니, 선장님!
아이고, 죄송합니다.
뜰채로 받아준다더니 뜰채로 밀어가지고 빼버렸어. 이거 어떻게 생각해요? 이거 맞냐고 쭈꾸미만 한 개 털어먹고 쭈꾸미 손에 꼭 쥐고 가버림. 선장님이 내 꽃게
꽃게는 뜰채가 70%라고 했는데.
뜰채로 대가리 쳐서 밀어버림.
그러니까요.
손에 꼭, 내 쭈꾸미 손에 꼭 쥐고 떠났어. 아, 선장님, 진짜 안 치세요? 낚시 이렇게 끝났습니다, 여러분. 오늘 경기도 화성 제부도에서 출발하는 에코 프로아호 타고 꽃게 야간 선상낚시를 나왔는데, 저희가 처음이었는데 좀 늦게 시작했어요. 갑자기 출조가 취소됐다 잡히는 바람에 늦게 시작해가지고 총 6마리를 올렸는데 3마리가 뜰채 뜨다 빠졌어요. 그리고 잡은 거는 3마리, 그리고 주꾸미 2마리. 요렇게 오늘 낚시가 끝났습니다. 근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다음에 시간 맞춰서 처음부터 천천히 해가지고 또 파이팅 있게 한번 해보고 싶기는 해요. 조금 오늘은 늦게 급한 출조라 좀 아쉬움이 있지만 그래도 너무 재밌네요. 너무 재밌고 또 이 에코프로아호가 11월 달부터 매주 금요일마다 갑오징어 대회를 한다고 합니다. 포티 대회 1등한테 매주 금요일마다 상금 100만원 드린답니다. 그리고 이 꽃게 야간 선상낚시는 12월까지 매주 목요일마다 야간 출조를 나가니까 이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선상24에서 에코프로아호 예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파이팅 있게 해봤고요. 깨가 사이즈가 좋아서 3마리 잡았지만 너무 즐겁게 낚시했습니다. 다음에 다시 한번 이 아쉬움을 만회하기 위해서 또 물때 좋을 때 시간 맞춰서 한번 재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